우리가 직전 창세기 삼십사 장의 말씀 속에 야곱의 삶에 있어서 참 끔찍한 일이 있었죠. 그의 딸이었던 디나가 세겜 그 지역에 나가서 세겜 사람들을 통해서 참 아픔을 당하고 고통을 당했던 이야기가 나타나 있죠. 그리고 나서 야곱은 생각해 보았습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여 년 동안 보내고 드디어 그가 참 거부가 되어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밧단 아람에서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올 때 그는 고향에서 처음 출발할 때 약 이십여 년 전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베델에서 약속하시고 보증하시고 그를 지키시며 보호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쓸쓸하고 외롭고 힘들 때 베델에서 함께 하셨던 임재하셨던 그 하나님 앞에 그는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서 그가 세 가지 서원을 하게 되죠. 하나님, 제가 이제 고향을 떠나서 이렇게 출발해 가는데 이 모든 길에 여정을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내가 바로 여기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 다시금 돌아오는 바로 이 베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진정 한평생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 바로 여기에서 베개를 삼던 이 돌을 삼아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겠사옵고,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얻은 것의 십분의 일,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고, 야곱이 하나님께서 이래 이래 저래 이래 하라 말씀하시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동되어서 그가 자원하여서 서원하였던 하나님과 맹약했던 그 시간이 있었죠. 그러나 그가 이십여 년 동안 시간이 흐르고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다 잊어버렸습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출발해서 바로 베델로 향하여 가고, 거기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십일조를 올려드리고 내 삶을 주관하시고 나와 함께한 모든 것에 이 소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찬양받기에 합당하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사 여기까지 왔다고, 바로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기까지 지켜주신 그 하나님, 모든 것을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나를 도와주시고 우리 가정을 책임져 주시며 그 권능의 오른팔로 붙잡아 주셨던 엘샤다이 능력의 하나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아, 이렇게 야곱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만, 그러나 하나님을 까마득히 잊어버린 사람처럼 그가 살아가고 중도에 세겜을 끼우끼우거리면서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둥지를 틀기 위해서 그가 전전긍긍했던 시간들이 있었죠. 여러분, 어찌 보면 야곱이 방황하는 삶을 살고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세상 살다 보니까 삶의 표대와 방향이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살다 보니까 그것이 습관화가 되고 세상의 풍조가 이제는 몸에 배어가지고 그렇게 사는 것이 익숙해졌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떠나서 사는 것이 오히려 익숙해졌을지도 모르죠. 그래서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세상 방법대로, 사람 좋은 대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또 모든 가족들은 자기들마다, 자기들마다 수호신을 품고서 살아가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이 큰 일을 당하고 고통 속에 헤매서 깊은 수렁을 통과한 다음에 생각해 보았습니다. 도대체 내 삶이 어쩌다가 이렇게 됐나 생각해 보고 이제는 돌이켜서 새 삶을 살아보고자 마음을 다져 먹고 생각해 보는데, 아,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그 우상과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삶의 행태와 아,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가족 총회를 진행해가지고 당신들 속에 가지고 있는 우상 다 이제 꺼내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사실은 하나님보다도 우리 자신들이 갖고 있는 수호신을 더 숭배하고 하나님보다도 맘몬신 물질주의에 빠지고 하나님보다도 자기 자아중심에 빠지고 제 멋대로 살아갔던, 여러분, 그래서 야곱의 아들들이 이 디나, 이 누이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보고 아버지와 의논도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성찰하고 돌이켜보고 하나님, 이런 끔찍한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묻고 행했어야 되는데 그냥 임으로 생각해가지고 복수심에 불타가지고 내가 요런 거시기들을 그냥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참 할례라고 하는 핑계를 대가지고 엄청나게 사륙의 역사를 진행하는 안타까움들이 진행되게 되지 않았습니까? 참 마음 아픈 이야기가 삼십사 장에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삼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서 야곱이 자신뿐만 아니라 자녀들 그리고 온 식솔들이 이제는 총회를 갖고서 다짐하고 새 마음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고자 소원을 품게 되지 않습니까? 자, 오늘 삼십오 장 일 절 한번 보세요. 자, 하나님의 영음을 듣습니다. 일 절 시작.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내가
여러분, 하나님이 야곱을 기다리고 계셨죠. 야곱은 다 잊어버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 여정을 살다 보면 다 잊어요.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던 그 감사한 사실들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인 양 기고만장하고 또 방자히 행하고 교만하고 그래가지고 자기 아집대로 그렇게 살 때가 많은데 야곱이 그랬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죽했으면 야곱아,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했던 그곳에 가서 제단을 쌓으라. 여러분, 참 의미심장한 말씀입니다. 야곱아, 너 뭐하고 있나? 일어나! 왜 그러고 있어? 일어나! 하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강력한 말씀의 메시지를 주시는데 야곱이 정신이 바짝 났습니다. 야, 이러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이러다가는 우리 가정 망하겠구나. 이러다가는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송두리째 물거품처럼 돼버릴 수밖에 없겠구나. 주의 음성 말씀을 붙잡고서 그가 단단히 다짐을 하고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 온전히 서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바로잡고 자기 자신을 돌이켜보니까 이 가족들이 다 그 영적인 상태가 눈에 보여요. 야, 큰일 났구나. 나도 문제지만 나와 함께하는 이 가족들이 문제구나 생각해서 이 절의 말씀부터 나타나는 거죠. 자, 이 절부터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아멘. 여러분, 가족 총회를 갖고서 통보합니다.
자, 이제 일어나자. 내가 돌이켜보니까 우리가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 혹시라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우상, 숨겨둔 우상, 자기 수호신 다 내려놓고 다 내어놓으라고. 하나님께서 이것 때문에 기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이것 때문에 영광을 받고자 하시나 하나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을 우리가 모독하면서 하나님을 능욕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고 살아갔는데 이제는 다 내려놓자고. 여러분, 그래서 챙겨가지고 보니까 아, 그냥 한 보따리가 나와요. 아, 야곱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가족들 수소문해가지고 우상으로 숭배했던 것 다 내놓으라 오니까 한 보따리가 나와. 그거 다 싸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 구덩이를 파고 거기서, 거기다가 묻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절 중반절에 보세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세 가지 아주 중요한 결단을 했죠. 우상을 다 내려놓고, 그리고는 자신의 마음, 몸맵시, 마음맵시, 영적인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돌아보고, 그리고 새 옷을 갈아입고서 하나님 앞에 이제 새 마음을 가지고 살아나갈 결단적인 역사를 진행하고, 세겜 근처, 야, 멀리 갈 거 없어. 여기서 우리 다 처리하고 가자고. 이것 가지고 우리가 또 한 걸음이라도 더 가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임재하시지 않는다고. 참 야곱이 대단한 마음을 가지고 각성하고 갱신의 역사를 멀리 갈 거 없이 우리 가정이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자, 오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오 절 시작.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여러분, 세겜에서 끔찍한 일이 일어났잖아요. 야곱이 걱정하는 게 뭐였습니까? 아들들이 살인죄를 범하고 살육의 역사를 행했는데 피냄새가 진동해요. 그런데 변방에 있는 다른 족속들이 이 야곱의 가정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 통상적인 이 당시의 풍속입니다. 한 지역을 점령당하면 또 다른 지역이 점령당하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잡족속들이 연합해가지고 야곱의 일가를 치기 바로 일보 직전인데요.
하나님께서 그 잡족속들로 하여금 두려운 마음을 갖게 했죠. 야, 너희들 나의 종 야곱의 가정을 함부로 하지 말라고 저들의 마음에 두려운 마음을 줘가지고 야곱이 걱정했던 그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탄식과 한숨의 일이 하루아침에 해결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 역사하시면 무너졌던 것도 다시금 세워져 회복되고, 깨어졌던 것도 생산적으로 다시금 조성되고 만들어지고, 안 된다고 생각했던 것도 하나님께서 능력의 권세로 일으켜 주시고. 자, 여러분, 근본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자로서 바로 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야곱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온 가족들로 하여금, 야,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우리의 살길 피난길은 하나님밖에 없다. 이렇게 선포 선언하고 새 출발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리더자의 책임, 가정에서는 세대주의 책임, 또 공동체에서는 대표자의 책임, 나라 안팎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일 맡은 이 선두에 선 일꾼의 책임이 막중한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많은 사람 가운데 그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앞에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러나 그 중에 한 사람만이라도 제대로 된 사람, 하나님 앞에 정신을 바짝 차리고 믿음으로 결단한 사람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역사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 오 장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성에 한 사람만 내 앞에 나와서 겸비한 사람 있다면 내가 이 성을 용서할 텐데, 회복할 텐데, 내가 함께 할 텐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이 아니고 한 사람을 찾으셨잖아요. 아브라함이 믿음을 가지고서 소돔 땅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니까 그 땅에 의인 열 명만 있어도 내가 심판하지 않겠다. 아브라함, 너의 기도 까닭에 내가 저들을 긍휼히 여기겠다고 하셨죠. 여러분, 그 소원과 그 간절한 기도가 소돔 사람을 다 구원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롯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추수하는 이 구원의 역사라도 그 가정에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에는 기도하는 사람, 믿음의 사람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 대한민국도 바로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 몇 사람만이라도 깨어있으면, 아, 아브라함 그 한 사람이 깨어있으니까, 예레미야 한 사람이 깨어있으니까, 이사야 한 사람이 깨어있으니까, 하박국 한 사람이 깨어있으니까 하나님이 비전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다니엘 한 사람이 깨어있으니까 바벨론은 멸망당했지만 하나님께서 파사라고 하는 이 페르시아 나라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와 영광스러운 역사를 진행하시고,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바로 택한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고 새롭게 재건할 수 있는 복된 역사를 선물로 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이 함께하면 좋겠지만 이 시대에는 희귀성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왜 이러냐라고 말하기 전에, 그래, 나라도, 우리 가정이라도, 우리 교회라도, 우리 대한민국만큼이라도 깨어 일어나야 된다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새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을 주시는 거죠. 자, 야곱 한 사람이 정신을 바짝 차렸더니 온 가족들이 함께 복을 받는 역사가 나타났죠. 자, 그 말씀이 구 절에 나타나고 있죠. 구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
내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자, 보십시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이 문맥을 보면 의미심장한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얼마나 기다렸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데 믿음의 사람으로서, 성별된 사람으로서, 결단한 사람으로서 주님 앞에 작심하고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데, 여러분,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일거수일투족을 책임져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데, 야곱, 너 이제 앞으로는 야곱 아니야. 너는 이제 이스라엘이다. 하나님께서 새 이름을 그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고는 십일 절에 어떻게 축복하셨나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여러분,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이 약속대로 야곱의 가문에서 열두 지파가 나오고, 그 중에서 유다 지파에서 왕의 반열이 나오고, 그 유다 지파 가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엄청난 약속을 야곱에게 주신 거예요. 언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나의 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니까, 하나님, 지난 과거의 삶을 잘못 살았음을 용서하옵소서. 이 모든 우상을 내려놓고 이제는 새 마음을 갖고 새 옷을 입고 주님 앞에 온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섰는데 하나님 함께 하심을 감사하다고, 과거를 감사하고 지금도 감사하고 앞으로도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니까 야곱의 그 개인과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겠다고 약속의 보증을 주셨죠. 참 복된 역사입니다. 자, 십사 절 읽습니다. 십사 절 시작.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이름을 벧엘이라 불렀더라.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처음 무릎 꿇고 예배자로서 헌신했던 그곳, 그 첫사랑을 받았던 그곳으로 드디어 야곱이 돌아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전폭적으로 우리 자신을 맡기고 믿음으로 서기만 하면 과거의 그 역사 다 하나님께서 지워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평화롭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해주셨는데, 오늘 금요일 아침에 또 십일월 첫날 월삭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또 우리 대한민국과 전 세계 모든 족속들이 주님 앞에서 이런 영광스러운 역사를 경험하고 벧엘의 그 하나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엘 베델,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영광스러운 여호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바로 그곳이라는 뜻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이 새로운 출발의 벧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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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하나님 이 땅 위에 살아가는 동안에들 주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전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내 가운데 거하시는 귀한 삶이 되어 주실 수 있도록 성령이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마음으로 하나님 청종하고 통로하고 하나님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소명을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도 함께 하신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 세상의 길로 죄악된 길로 다녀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원을 찬양하며 주님을 기쁘게 하는 귀한 삶이 되어 주실 수 있도록 성령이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옵소서.
주님께 하나님 하나님 내 예수가 내 지혜가 아니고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 도와시고 인도하셔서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기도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계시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이 땅 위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영육이 강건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의 말씀 안에 주님을 영화롭게 해주시는 귀한 삶이 되어 수 있도록 아버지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시고 인도하셔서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땅 위에 살아가는 동안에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늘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입술의 권세를 도와주시어서 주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달려갈 길 다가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주님 눈동자와 같이 지켜본다 주시어서 온전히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달려갈 길 다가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향을 달려길 하시고 영향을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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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오 리스니아라바 빨라니올라 할랄리라와 시시니아바 빠마말라니올라 시니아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시고 인도하셔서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신으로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마귀와 산길로 달려길로 물러가게 하시고 주의 성령이 함께하여 인도하주시어서 온전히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여 바로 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그의 생각과 그의 모니터까지 쓰심 받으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자비로 훈련하신 실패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녁에 기도하시고
아버지 시니어라바 빨라니올라 할랄리라와 시시니아바 빠마말라니올라 할랄리라와 시시니아바 빠마말라니올라 시니와 성령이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신령하신 말씀 시원하게 마시겠습니다. 시원해
아라리라리라리라바 빨라니올라 할랄리라와 시시니아바 빠마말라니올라 할랄리라와 시시니아바 빠마말라니올라 시니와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온전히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합력하여 소원을 이루며 나아가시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어서 하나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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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입술의 권세를 도와주셔서 기도의 능력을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날마다 남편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응답 되어주시고 놀라운 축복이 있게 인도해 주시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시고 인도하셔서 영육이 강건하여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주님을 드러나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늘 굉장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달려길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어서 하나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시고 인도하셔서 영육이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제 힘으로 드러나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믿음으로 믿음으로 반석을 쓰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인도해 주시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힘이 되신 나의 능력이 되신 여호와여, 주님 눈동자 가신 기업을 주시어 성자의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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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늘 걸음마다 인도하시고 동행하셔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합력하여 시험을 정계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함께 함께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나왔음 나가게 하옵소서. 오 주님, 주님, 주님.